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어른의 말에는 마음이 있다. 낮에는 대학에 다니고 저녁에는 치열하게 시를 쓰며 살던 어느 날이었다. 아무리 시를 써도 변화가 없던 삶에 지친 나는 순간적으로 이런 결정을 했다. 그래, 시집이라도 출간해보자. 바로 국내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출판사에 그간 쓴 시를 모아 투고했다. 당시 나는 살며 시 쓰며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하며 회원이 오만 명이나 되었으니 내 시집을 내줄 출판사가 많이 있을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다. 단 하나의 출판사도 내게 답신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더욱 깊은 시리에 빠져 지내던 어느 날 꽤 명망 있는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고 기쁜 마음에 바로 약속을 잡고 방문했다. 당시 나는 이미 시집 출간 계약을 마친 사람처럼 이런 생각에 빠져 있었다. 이제 내 이름으로 나온 시집을 갖게 되는 건가? 그러나 출판사 대표는 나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다. 세상에 좋은 글을 쓰는 사람은 많아요. 그런데 다들 너무 쉽게 포기하죠. 저는 종훈 학생이 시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말을 꼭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출판한 시집 오십 권을 내게 선물로 줬다. 당시 시집 출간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안고 방문했기 때문에 실망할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시집 출판보다 더 귀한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했다. 이런 결심을 했기 때문이다. 그래, 포기하지 말자. 끝까지 쓰자. 그 결과 지금 나는 시집 한 권이 아니라 구십 권을 펴낸 작가가 되었다. 작년에만 열한 권을 출간했고 올해 역시 작년과 다르지 않다. 한 사람이 진심을 다해 조언하면 그걸 들은 한 사람의 인생은 진심으로 꿈을 갈구하게 된다.
어른은 말로 자신을 증명한다. 누구나 같은 것을 보며 비슷한 말을 하지만 어른의 말에는 마음이 있다. 말의 소리는 멀리 가지 못하지만 말의 마음은 어디든 날아가 그걸 느낀 사람을 행복하게 해준다. 힘들었지만 말이 나를 구했고 아팠지만 말이 나를 치유했다. 어른의 언어로 말할 수 있다면 당신은 자신은 물론 모든 사람의 삶을 구할 수 있다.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 공부. 마흔 이후의 삶을 더 빛내는 열두 가지 희망의 말. 다른 때도 그렇지만 마흔 이후에 더 희망이 필요한 이유는 이제는 삶의 절망을 허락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시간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이다. 가장 생산적인 시기에 덜 시간을 낭비하며 최대한 농밀한 하루를 보내야 한다. 그렇게 살 수 있게 돕는 열두 가지 희망의 말을 소개한다. 낭독과 필사로 최대한 내면에 스며들 수 있도록 하면 더욱 좋다. 그럼 여러분의 마흔 이후의 삶이 행복한 소식으로 더욱 근사해질 것이다. 일. 마지막에 딱 한 번 크게 웃는 사람이 아닌 삶의 모든 순간 자주 웃는 사람이 되자. 이. 아무도 내게 긍정적인 마음을 선물할 수는 없다. 긍정의 마음은 내가 스스로 자신에게 주는 것이다. 삼. 내 인생은 결코 여기에서 끝나지 않는다. 나는 좀 더 멀리 그리고 길게 바라보고 있다. 사. 살아있어서 아픈 것이다. 마찬가지로 살아있어서 나는 나를 치유할 수 있다. 오. 희망은 빠르게 뛰어가는 사람이 아닌 자신을 믿고 차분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품에 안긴다. 육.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도망치지 않는다면 그 고통의 끝에서 우리는 희망을 만날 수 있다. 칠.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 뛰어야 하지만 오늘 걸으면 내일은 쉬어야 한다는 사실도 기억하라. 멈추고 쉴 용기를 내야 걸어갈 수도 있다. 팔. 바다가 비에 젖지 않는 것처럼 자신을 믿는 사람은 실패라는 비에 젖지 않는다.
구. 겨울이 왔다는 것은 봄이 기다리고 있다는 증거다. 곧 따스한 햇살이 당신을 기분 좋게 비춰줄 것이다. 십. 사람은 자신에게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해서 스스로 절망하게 되는 것이다. 십일. 눈을 뜨고 오랫동안 바라보면 좋은 일은 결국 생기기 마련이다. 십이. 불행에 대해서 한 번 말할 때 희망에 대해서 두 번 말하라. 더 자주 부르는 것이 곧 내 삶이 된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김종원 작가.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사랑받고 잘 자란 아이들이 언어 지능이 높은 부모에게 보약처럼 듣고 자란 열여섯 가지 말. 일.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은 친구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혼자 있지 못하는 사람이란다. 이. 멋진 일을 해내려면 두려움을 이겨낸 시간이 필요해. 삼. 혼자 힘으로 설 수 있어야 함께 있을 때 더 행복해지지. 사. 마음을 글로 써서 전할 때 틀릴까봐 걱정할 필요는 없어. 세상에 틀린 마음은 없거든. 오. 같은 말도 좀 더 다정하게 해보자. 그럼 네 기분까지 좋아질 거야. 육. 이미 늦었다고 생각할 때조차 네가 시작하지 않는다면 실패할 기회조차 잃게 되는 거야. 칠. 네 말과 글에 품격을 더하면 네가 만날 사람과 하루가 달라져. 팔. 잘 흔들릴 줄 아는 사람이 부러지지 않을 수 있어. 구. 오늘은 생각만 하지 말고 작은 거라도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 십. 실패했다고 너무 마음 쓰지 마. 네가 좋았다면 간직하면 되고 나빴다면 잊으면 되는 거야. 십일. 조금 서툴러도 글쓰기를 시작하면 네 마음을 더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어. 십이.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네 소중한 인생을 허비하지 마. 십삼. 네 하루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일상이 네가 가진 최고의 재산이지.
십사. 뭐든 원하는 걸 얻으려면 가장 먼저 네 마음을 제어해야 해. 십오. 작게 나누어서 생각하면 커다란 문제도 결국 풀 수 있어. 십육. 미루기의 악순환에서 벗어나면 사랑하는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단다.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사랑, 초등학생 사춘기, 책 육아, 육십육 일, 육십육 일 공부머리 대화법. 글쓰기로 직장인의 업무력을 세 배로 높이는 일곱 가지 방법. 대부분 직장인의 업무는 글로 시작해서 글로 끝난다. 써서 보여줘야 자신의 능력과 생각을 전할 수 있다. 아무리 천 개를 배워서 알고 있어도 단 하나도 글로 써서 보여줄 수 없다면 동료가 봤을 때 당신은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다. 당신에게 만약 글쓰기 능력이 있다면 단 하나만 알고 있어도 그걸 다양한 방법으로 변주해서 업무력을 순식간에 세 배로 높일 수 있다. 당신의 일상을 이렇게 바꾸라. 그럼 누구든 자신의 업무력을 그 자리에 앉아서 순식간에 세 배로 높일 수 있다. 일. 직장에 새벽 여섯 시 삼십 분에 도착하라. 여섯 시면 더 좋다. 이. 그날 써야 할 것들에 대해서 십 분 동안 사색하라. 삼. 여덟 시까지 기획안, 업무 관련 서류 세 개를 완성하라. 사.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어제 쓴 기획안을 수정한다. 오. 아홉 시까지 내일 써야 할 기획안의 주제를 구상한다. 육. 점심시간에 삼십 분 동안 혼자 산책하며 사색한다. 칠. 잠들기 전 그날 쓴 기획안에 대한 글을 세 개 이상 대중적인 뉘앙스로 수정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린다. 실제로 나도 마찬가지고 현장에서 자신의 모든 능력을 펼치는 사람들 중 대다수가 자신의 일상을 이렇게 경영했다. 글로 쓸 수 있다면 이제는 무언가를 더 배우거나 공부할 필요도 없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이렇다. 자꾸 무언가를 새롭게 배우려고 애를 쓰는 사람에게 필요한 건 글쓰기 능력이다. 배운 걸 글로 쓰지 못하기 때문에 또 새로운 걸 배우는 과정에 중독된 것이기 때문이다. 배움 중독은 글쓰기 능력의 부재를 증명한다. 하나만 더 남긴다. 이것저것 변명이나 핑계는 다 필요 없다. 쓸 수 있어야 내 인생을 살 수 있다.
이천이십사 년 아름다운 인생을 원한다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다음 열 가지 사항 중 당신이 원하는 게 있나요? 그렇다면 이 책은 당신이 원하는 걸 갖고 있습니다. 일. 책을 읽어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분. 이. 내 안에 있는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고 싶은 분. 삼. 질문하는 법과 사색하는 법을 배우고 싶은 분. 사. 필사와 낭독으로 삶의 철학을 세우고 싶은 분. 오. 나와 가족 모두가 가진 힘을 키우고 싶은 분. 육. 생산적인 글쓰기 방법을 알고 싶은 분. 칠. 니체와 괴테의 진짜 철학을 흡수하고 싶은 분. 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농밀하게 만들고 싶은 분. 구. 최소 한 달, 길게는 일 년 동안 읽을 책을 찾고 있는 분. 십. 이천이십사 년을 나의 해로 만들고 싶은 분. 책 제목은 이렇습니다. 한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친절하게 예스이십사, 교보문고, 알라딘 서점 링크도 찾아서 선물합니다. 늘 제 안에서 가장 값진 것만 담아서 글로 씁니다. 제 시간과 당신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오늘도 근사한 하루 되세요. 김종원, 김종원 작가, 책 추천, 책, 독서 글쓰기, 니체, 질문, 사색, 성장, 성공, 철학, 사랑, 강의, 강연, 인문학. 사랑받고 잘 자란 아이로 키우는 스물한 가지 대화 주제. 일. 지금은 잘 못하지만 언젠가 꼭 잘해보고 싶은 일. 이. 주말에 편안하게 쉬는 나만의 방법. 삼. 기억에 남는 추억이나 그때 있었던 일. 사. 떠올리기만 해도 날 행복하게 해주는 좋은 친구. 오. 기회가 되면 집에서 꼭 기르고 싶은 동물. 육. 실패하거나 실수했을 때 부모님에게 듣고 싶은 말. 칠. 최근 언제 가장 뿌듯했어? 그 이유는? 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유독 더 많이 화를 내는 이유. 구. 독서와 글쓰기가 인생에 미치는 영향.
십. 어떤 사람이 부자라고 생각해? 그 이유는? 십일. 사람들이 인사 잘하는 사람을 더 아끼고 좋아하는 이유. 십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두렵고 떨리는 이유. 십삼. 돈은 쓰려고 버는 걸까? 모으려고 버는 걸까? 십사. 잘못했을 때 사과하지 않고 변명만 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십오. 같은 말도 안 예쁘게 하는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표현은 뭘까? 십육. 일이 자꾸 꼬일 때 그걸 해결하는 나만의 방법. 십칠. 아무리 노력해도 잘 되지 않을 때 자신에게 어떤 말을 들려주는 게 좋을까? 십팔. 우리 거울 보면서 같이 웃어보자. 기분이 어때? 십구. 무례한 사람은 어떻게 대해야 할까? 그 이유는? 이십. 요즘 언제 가장 기분이 좋았어? 그때 어떤 생각을 했니? 이십일. 중간에 늘 포기하는 사람은 의지가 없는 걸까? 능력이 없는 걸까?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건 정신병 초기 증세다. 아인슈타인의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아이와 일상에서 늘 같은 주제로만 대화를 나누면 늘 같은 생각만 하는 사람으로 자라게 되죠. 생각하는 힘이 길러지지 않아서 두뇌의 발달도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부모의 질문은 아이의 내면을 더 빛나게 키우는 기적의 열쇠입니다. 육십육 일 공부머리 대화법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육아용품, 육아소통, 육아스타그램, 자녀교육 초등학생, 초일, 초이, 초삼, 팔 세, 구 세, 대화, 대화 주제, 육십육 일, 육십육 일 공부머리 대화법. 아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일력. 떠난다고 견문이 넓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식을 꽃씨처럼 담고 떠나야 그 가슴에서 안목이라는 꽃이 핀답니다.
떠난다고 견문이 넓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식을 꽃씨처럼 담고 떠나야 그 가슴에서 안목이라는 꽃이 핀답니다.